안녕하세요. 러블리 로즈입니다. 이번 이 시간은 행복한 꽃그릇 행복한 언박싱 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요 옆에 위에는 국산 화분 행복추 시리즈입니다. 행복추 이렇게 원형 롱분은 행복추 1번, 그리고 이쪽에 3개의 요 아이는 사각 롱분 행복추 3개인데요. 3종에 35,000원씩 국산 화분 너무 좋고요. 그리고 여기 앞에는 모모 시리즈예요. 모모 바라기 2번 12종에 34,000원인데요. 일단은 11월 행복추 1번 먼저 보여드릴게요. 완전 가을 분위기 나지 않나요? 가을가을한 요 행복추 1번, 11월 행복추 1번은 이렇게 입구가 원형으로 되어 있는 원형 롱분이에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요 행복추 화분은 지금 보면 이렇게 추라고 도장이 찍혀 있죠. 요 화분 국산 화분인 거고요. 요 행복추는 롱분을 정말 잘 만들어요. 요 롱분은 만들기가 어려운 걸 알고 있는데 요 롱분 너무너무 예쁘게 만들고요. 지금 보면 배수구도 너무 좋죠. 제 엄지손가락이 이렇게 쑥 들어갑니다. 낮은 급으로 되어 있고 완전 가을 분위기 물씬 나는 11월 행복추 1번 3종에 35,000원이에요. 입구는 살짝 프릴 느낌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형 화분인데요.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이 아이는 지름이 9cm, 조금 좁은 쪽으로 재면 8.5cm, 높이는 대략 13.5cm 정도. 지금 보면 이 화분이 조금 작죠? 작은 사이즈도 한번 사이즈를 재볼까요? 이 아이는 꽃이 이렇게 생겼습니다. 너무 예쁘죠? 여기 행복추 도장에 찍혔고요. 이 아이도 사이즈를 재보면 지름은 대략 8.5, 7 이 정도 되네요. 높이는 굽다리까지 12cm 정도 되는데요. 이렇게 꽃 한 송이가 있습니다. 너무너무 귀엽죠? 이 아이도 배수구 너무 좋고요. 낮은 급으로 안정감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입구는 위에서 봤어도 이렇게 무늬를 주물럭으로 무늬를 넣어주셔서 귀엽고 예쁜 요 화분은 행복추 11월 1번입니다. 요 화분은 집이 있고 꼭 달이 뜬 것 같은 이런 느낌이네요. 여기 앞에도 행복추 도장이 있습니다. 요 화분이 가장 사이즈가 큰 것 같은데요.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사이즈를 재보면 아이고, 자, 요 아이도 지름은 8.5 이 정도 되는 거고요. 높이는 14.5 이 정도 됩니다. 요 화분 완전 가을 분위기 나는 11월 행복추 1번은 원형 롱분이고요. 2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이 2번. 2번은 이렇게 입구가 둥근 사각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아이도 가격은 똑같이 3종에 35,000원인데요. 여기 커다란 꽃 한 송이가 사선으로 이렇게 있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완전 가을 분위기 나면서 예쁩니다. 이렇게 행복추 도장이 찍혔고요. 이 아이도 배수구 너무 좋죠. 이 아이 사이즈 재보겠습니다. 외경이 대략 7.8 이 정도 되는 거고요. 높이는 대략 딱 15cm. 오, 이게 15cm 잔데요. 15cm입니다. 뒷모습은 이렇게 왠지 통나무 느낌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요 11월 행복추 요 화분은 국산 화분이고요. 정말 롱분을 너무너무 예쁘게 잘 만드는 화분이랍니다. 요 행복추 2번은 입구가 이렇게 둥근 사각으로 되어 있고요. 옆에 하얀색 꽃이 이렇게 사선으로 있는데 너무 깔끔하고 예쁘지 않나요? 질리지 않는 느낌의 행복추 화분이고요. 이 아이도 사이즈는 비슷해요. 지름은 대략 7.8, 8cm 이 정도 되고요. 이 아이는 높이가 14.5cm 정도 합니다. 뒷모습 보여드려요. 굽달이 굉장히 안정적이고요. 배수구도 너무 좋고요. 다음에 이 화분이 가장 작아 보이는데요. 이 화분 사이즈 재볼게요. 여기도 꽃 한 송이가 이렇게 쪼로록 있죠. 예쁩니다. 이 아이도 지름은 대략 한 7.3 이 정도 되는 것 같고요. 높이는 대략 14.5 이 정도 됩니다. 너무 예쁜 둥근 사각, 입구가 사각으로 되어 있는 롱분 11월 행복추 2번 3종에 35,000원이랍니다. 다음은 모모바라기입니다. 모모바라기 2번 12종에 34,000원. 요 모모바라기는 중국산 화분인 거고요. 지금 보면은 똑같은 디자인이 4개씩 3가지 디자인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면 입구가 원형으로 되어 있는 요 화분 있고 입구가 사각으로 되어 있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앞에 해바라기가 있습니다. 요 화분은 종자포트, 요 원형 화분은 종자포트를 분갈이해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종자포트 넣어주면 이렇습니다. 요 원형 화분은 종자포트 해주면 좋을 것 같고, 요 화분은 종자포트 사각을 넣을까요? 딱 맞죠? 너무 귀엽습니다. 요 화분 원형과 종자포트 있고, 또 하나는 이런 디자인에 하나 있는데 요 아이는 7.5에서 9cm 포트 분갈이해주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요 원형 화분 사이즈 먼저 재보면 요 아이는 입구가 대략 7.5, 높이는 6cm 정도 하고요. 굽달이 좋고 배수구도 좋죠. 요 화분은 앞에 해바라기가 있습니다. 요 모모바라기는 전부 해바라기 꽃이 있는데 요 해바라기 꽃은 불을 상징하잖아요. 색감은 이렇게 연한 하늘색의 노란 해바라기, 사이즈는 똑같고 이렇게 베이지 색감의 노란 해바라기 이쁘죠? 귀엽고 화분이 굉장히 가볍습니다. 화분이 가볍고 협소한 베란다에서 사용하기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는 살짝 카키 그린 이런 느낌의 노란 해바라기 원형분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요. 다음에는 사각 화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너희는 내려와 있고 자리를 바꿔보자. 요 사각 화분 사각화분 사이즈 재볼까요? 요 사각화분 요 아이는 외경이 대략 7.3 이 정도 되고 내경은 6cm, 그리고 높이도 6cm 정도 합니다. 원형 화분보다는 좀 더 개방감이 있어 보이는데 사이즈는 비슷한 것 같으면서도 살짝 큰 것 같고요. 이렇게 배수구도 너무 좋고 안정적인 굽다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도 색상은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쪼꼬랑 베이지 색감도 너무 예쁘고 전부 다 꽃은 해바라기 꽃으로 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린 카키 요 색감도 예쁘네요. 다음에는 좀 큰 디자인이 있죠. 큰 디자인. 이 아이는 옆구리가 통통해서 흙이 꽤 들어갈 것 같습니다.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사이즈를 재보면 지름이 7.5 이 정도 되는 거고요. 높이는 9cm 정도 되고요. 굽다리도 좋고 배수구도 좋은 모모 바라기 2번입니다. 사이즈 좋고요. 여러 가지 쓸모가 있는 것 같습니다. 종자포트 7.5, 9cm 전부 다 사용 가능한 모모 바라기 2번 12종에 34,000원입니다. 이 아이 색감도 이 아이도 네 가지가 있어요. 쪼꼬랑 베이지, 쪼꼬랑 베이지도 너무 예쁘다. 두 개 이렇게 놓으니까 너무 예쁘지 않나요? 완전 가을 분위기 물씬 나는 쪼꼬랑 베이지 색상 있고, 다음에 이렇게 하늘색 바지 색감 해바라기 꽃 있습니다. 요 화분은 모모 바라기 2번이에요. 2번 12종에 34,000원 소개시켜 드립니다. 오늘도 러블리 로즈 다육TV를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세요.